고구마 흙에 반짝이는 것이 보여서 무엇일까 의문을 가지고 패닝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패닝이 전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반짝이는 것들을 스포이드로 패닝팬에 옮기기로 했습니다. 이물질을 배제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스포이드를 하기로 했습니다. 보면 꼭 사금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확대해 봤더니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사금을 확대한 모습입니다. 네, 오늘 결론은 반짝거리는 게 있어도 고구마 흙에는 금이 없었다는 것입니다.